어, 야, 너 그냥 자살해. 자살해. 나, 나 때리면 나 너 때린다. 어, 어, 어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뽁구입니다. 오늘은 쇼다운 모 아니면 도를 알려드릴 건데요. 이 맵에서는 쉘리와 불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. 하지만 이 맵에서 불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쉘리가 상당히 좋은데요. 왜 그런지 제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가면은 쉘리랑 붙을 것 같은데 그냥 쉘리랑 싸우겠습니다. 어, 찔끔샷 내가 더 많이 해서 궁게이지 내가 더 많이 채울 것 같거든. 어. 자, 이러면은 이 친구 이거 못 먹어요. 자, 이러면 제가 두 개 다 먹었죠? 왼쪽에도 두 개 있었어요. 저 친구 저렇게 깝치다 양각 잡히면 뒤지는데. 이거, 이거 제가 오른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. 양각은 잡히면 안 돼요. 양각 잡히면은 배틀그라운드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그냥 답이 없어요. 찔끔샷, 서로 궁게이지 채우는 샷이에요. 자, 가는 척 하다가 샷 쏘면은 들어가서 맞짱 뜹니다. 제가 보석이 더 많아서 데미지가 더 세기 때문에 궁게이지 더 많이 채울 수 있어요. 근데 저 친구 벌써 채웠네. 오케이. 너 양각 잡혔지? 어, 너 양각. 그래. 양각 잡히면 답이 없어요, 이 게임은. 보세요. 그래서 사이드로 빠져야 됩니다. 저 친구도 이제 양각 잡혔죠? 어, 친구야, 안녕. 저 보석 먹고 싶은데. 아, 이거 먹으러 가면 안 돼, 지금. 자, 저 친구도 죽었고, 궁게이지 채워야 됩니다. 궁게이지 지금. 궁게이지 채워야 돼요. 궁게이지 채우면 제가 이길 수 있어요. 자, 이긴다 그랬죠? 이게 궁게이지 차기 직전이면 궁게이지 그냥 연타하면 돼요. 붙어서. 저 먹으러 오면은 그때 죽이겠습니다. 저 먹으러 가면은, 아, 저 친구가 궁게이지 먼저 찰 것 같은데 어떡하지? 궁게이지 채우는 사람이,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궁게이지 싸움이에요. 궁게이지 싸움. 우우. 자, 궁게이지 두 번만 치면은 근접해서 바로 차거든요. 아, 그래도 잘했습니다. 양각 잡힐 뻔했는데 잘 빠져가지고 이 위까지 했네. 어, 이렇게 나오면 사이드 빠질까 하면, 아, 오른쪽, 오른쪽. 어, 두 개짜리 먹어야죠. 불은 저렇게 센터로 들어가야지 그나마 상위 입상이 가능한데, 이 맵에서 불이 안 좋은 이유가 쉘리가 궁이 있으면은 불을 이길 수가 없어요. 근데 사이드로 빠지면은 불에 한 방 컷이 안 나와요. 두 방 컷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센터 들어가야 되는데, 센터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어, 초반에 죽습니다. 초반에. 어, 초반에 죽어요.
자, 초반에 죽어요. 그래서 불로는 점수 올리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불로는 점수 올리기가 힘들어요. 자, 저 궁극이 있기 때문에 저는, 저는 궁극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깁니다. 자, 궁극 거의 찼죠? 이러면 궁극 위에 손 놓고 있어도 불 이길 수 있어요. 한 대 때리면 궁극이 차기 때문에 이렇게 궁극에 손 놓고 때리고 있으면은 무조건 이깁니다. 어, 쇼다운 이 맵에서, 뭐 아니면 도맵에서 이 공략인데 무조건 근접샷 오토 에임을 써야 됩니다. 그러니까 궁극을 그냥 연타하세요. 궁극을 연타하면 이렇게 불 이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게이지가 한, 한, 시계 방향으로 치면 한 두 시간, 세 시간 정도 남았을 때 한 대 치면은 궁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 궁 위치에다 손대고 그냥 연타하면 돼요. 오토 게이지로, 오토 에임으로. 자, 이게 바로 공략이죠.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실전 공략. 이런 식으로 궁게이지 채우는 거예요. 오케이, 고마워 친구들. 내가 이번 판은 일 등이다. 자, 내가 이번 판은 일 등이다. 이렇게까지 차이나고 궁게이지가 많으면은 나머지 두 명이 저를 다구리쳐요. 잘하는 친구들이면 저를 다구리치기 때문에 그냥 제가 공격적으로 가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무조건 삼 등 가요. 그냥 한 놈 빨리 잡아 죽여야 돼요. 이런 새끼들. 그냥 빨리 한 놈 잡아 죽이고 나머지 한 놈을 죽여야 돼요. 어, 야, 안 때릴게. 일로 와봐. <laughs> 어, 야, 너 그냥 자살해. 자살해. 나, 나 때리면 나 너 때린다. 어, 어, 어. <laughs> 아, 귀여운 친구죠? 가, 야, 너 저기 독가스 마시러 가, 임마. 어, 가, 가, 가. 나 때리는 순간 나도 너 공격할 거야. 독가스 마시라고. 어, 독가스 안 마셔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착한 친구네. 그래, 그래야지. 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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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. 아이, 그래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저 친구가 참 현명한 친구네요. <laughs> 아, 배 아파. 아, 아, 저 친구는 싸워봤자 절, 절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현명한 판단을 한 거예요. 솔로 쇼다운 뭐 아니면 도에서 제가 쉘리가 좋다 그랬잖아요. 불을 많이 하는데 불이 쉘리한테 약합니다. 그래서 불로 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불로 운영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솔로 쇼다운은 불 아니면 쉘리를 제일 많이 해요. 자, 쉘리가 궁이 없으면은 불한테 져요. 자, 저러면 이제 저 죽는 거야, 저 친구. 쉘리한테. 그리고 저 쉘리한테 이제 깝치면 안 돼요. 쉘리 궁 있어요. 보세요.
자, 먹고 잽니다. 잽니다. 쉘리 궁 있으면은 불이 못 이깁니다. 하지만 이거 두 방 컷이기 때문에 세 방 컷 정도. 여기에서 불이 먹으면은, 자, 이걸 제가 먹어야 돼요, 다. 이걸 다 먹어야지 불로 뭐 아니면 도해서 일 등 할 수 있거든요. 자, 두 방 컷 나오거든요, 이제. 이걸 제가 다 먹어둬야 됩니다, 지금. 제가 다 먹어둬야 돼요. 그래서 보석발로, 보석발로 이겨야 돼요. 저거 궁극 있으면 쉘리 못 이겨요, 제가. 저 궁극 있으면 못 이겨요, 쉘리. 이거 세 개 차이면 제가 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, 그냥 빼겠습니다. 자, 저 보석 먹어야 돼요. 무조건 센터 보석. 자, 궁 없는 쉘리를 노려야 됩니다. 궁 없는 쉘리. 궁 없는 쉘리는 제가 이길 수 있거든요. 어, 궁 없는, 어, 저, 저, 저 친구 궁 찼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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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붙어서 궁 맞으면은 그냥 죽습니다. 이거 부시에 숨어갖고 무조건 궁 빠지는 거 기다리고 궁 빠진 다음에 근접샷 세 방 때려갖고 죽여야 되거든요. 궁 있으면 제가 두 방에 죽기 때문에 절대 못 이겨요, 쉘리. 이 맵에서는 쉘리가 불을 이겨요. 그래서 불이 안 좋은데 그래도 근접이라고 부시가 많다고 불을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안 좋아요, 부시. 자, 이거 쉘리끼리 싸워야 돼요. 이거 지금 여기서 제가 깝치면 안 됩니다. 지금 사십삼 쉘리 일 불이죠. 보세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니들끼리 싸워주세요. 어, 니들끼리 싸워주세요. 니들끼리 싸워주세요. 저 체력 많은 놈을 죽이겠습니다, 저는. 너 이리와. 야야야, 삼, 삼짜리야. 나 너 안 때릴 거야. 나 삼짜리 너 안 때려. 오짜리만 때릴 거야. 아, 나 너 안 때린다니까. 아, 아, 자식이, 이, 마, 머가리 쓸 줄 모르네. 너 그럼 진다고. 어, 이겼냐? 나 죽인 애가 이겼냐? 애들이 부시가 많다고 불 고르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맵 불 쓰면은 점수 쭉쭉 떨어집니다. 어, 저렇게 두 개 나오면은, 두 개 나왔으면 저거 먹으러 가도 돼요. 불은 세 방 컷 나오기 때문에, 이렇게 세 방 컷 나오기 때문에, 그리고 두 방 컷. 아, 내가 보석을 안 먹어서 두 방 컷이 안 나왔구나. 이제 센터를 들어가야 되는데 센터 잘못 들어가면 죽거든요. 쉘리가 문제야. 쉘리. 궁 있는 쉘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. 이거 가운데로 떨어진다. 가운데서 딱 찔끔 먹어주고 빼는 거야. 자, 이렇게 얍삽하게 먹어주고 빼는 겁니다. 니들끼리 싸워라. 형은 안 싸운다. 저기 개판 싸움 되면은 저건 실력 싸움이 아니고 운빨 싸움이 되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알 수가 없어요. 이제 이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. 가서 내가 먹어주고. 이게 운영에, 어어, 야야야야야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나 갈게. 빠질게, 빠질게, 빠질게. 야, 야, 야. 우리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. 자, 두 개 남은 친구. 어, 어, 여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. 야, 일곱, 여덟 개. 야, 야, 쟤 미쳤다, 지금. 저불 미쳤다. 저불 잡아라. 어? 저 소새끼 잡아. 쟤 안 잡으면은, 쉘리야, 너네 다 죽어. 쟤 잡아야 돼. 쟤 잡아, 잡아, 잡아. 어, 레스러 하나 숨어있죠. 이거 잡아먹을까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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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쉘리야, 여기서 네가 왜 나와? 쉘리 삼 렙도 제가 이기기 빡세거든요. 궁 있으면은. 아, 이게 두 방 컷이 나와야 되는데, 내가 지금 이게 보석 한 네 개, 어, 일 렙짜리는 잡을 만한데 궁 있어도, 자, 이거 레스러 잡아도 되는데, 여기서 레스를 잡는 순간 쉘리한테 잡아 죽어요, 제가. 그래서 들어가면 안 돼요. 어, 어, 야, 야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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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안 싸울게, 안 싸울게, 안 싸울게. 야, 미안해. 오, 여덟 개짜리한테 맞아 죽을 뻔했네. 눈치 싸움 해야 돼요. 이거 쫄구라고 욕하지 마세요. 요런 거는 현명한 겁니다. 보이면 도망치세요. 나보다 싸움 잘하는데 내가 걔랑 왜 싸워? 어차피 뚜까 맞을 건데. 도망가야지. 도망가야지. 그리고 다구리를 쳐야 돼. 어, 싸우면 다구리야. 내가 쟤를 못 이겨. 그럼 친구 불러오는 거야. 친구 불러오는 거야. 자, 쉘리야, 쟤 죽여라. 쟤 죽여라. 쟤 죽여라. 쉘리야, 쟤 죽여. 아, 야, 여덟 개짜리 나 지키고 있는 것 같아. 야, 제발. 야, 오지마. 그래, 니들끼리 싸워, 이 새끼들아. 그래, 니들끼리 싸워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얍삽한 게 아니에요. 현명한 거예요. 개잘하쥬? 어부지리가 아니고 이거 유도하는 거야, 이렇게. 어, 저 친구 센터로 가네요. 저는 두 개짜리니까 그냥 안전빵으로 한번 가볼게요, 이번 판. 쉘리 궁 있으면 절대 못 이겨요, 불로. 그래서 이 맵 사실 불 안 좋아요. 이 친구, 사람들이 불이 근접이 강하니까 붓이 많아서 근접으로 조지면 되는 줄 아는데 쉘리한테 집니다, 져요. 여기 불 있다. 여기서 싸우면 안 돼. 싸우면은 내가 걔를 잡아도, 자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어. 어, 저 친구 현명해. 저렇게 빠지는 거야, 궁 쓰고. 저 친구 상당히 현명했어. 그래. 어, 저 친구 좀 하는 친구입니다. 저렇게 빠지는 게 잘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센터 먹었으면은 여기 뱅글뱅글 돌면서 오는 애들 잡아먹는 건데, 이게 못하는 애들이 있어야 돼. 그래서 센터 와서 나한테 죽어줘가지고 내 파워를 올려줘야 되는데, 다들 잘하면은 센터 안 들어와요. 불 여기 숨어있는 거 다 알거든요. 자, 그리고 아까 궁 캔슬하는 거 물어본 친구 있었는데, 자, 공격을 했죠? 여기에서 이 그 조준경을 가운데로 다시 돌리면은 이렇게 공격하는 게 캔슬이 됩니다. 궁도 똑같이. 자, 이런 거 잡아먹는 거거든요. 이런 거 잡아먹고 세지는 거예요, 불은. 어, 이런 식으로 센터에서 잡아먹고 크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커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궁이 없는 쉘리랑 만나야 돼요. 궁 있는 쉘리한테는 지거든요. 궁 있는 쉘리 이기려면은 보석 파워가 한 여섯, 일곱 개 이상 차이 나야 되던데, 궁 맞고 버텨야 되니까. 자, 불 오죠. 저불 먼저 잡겠습니다.
자, 저불. 아, 저 스파이크를 잡을까 차라리? 스파이크 너무 짜증나게 구는데? 돌아가서 스파이크 한번 때려볼게요. 아, 스파이크 위치 잘 잡네 저거. 어, 반갑다. 그리고 나는 째서 총알이랑 궁게이지 채우고 그 다음에 영혼의 맞다이 한번 치겠습니다. 너 이리와. 어, 일로와. 이리와. 가볍게 일 등. 역시 뽁구. 이 불은 웬만하면 센터를 먹어주는 게 좋은데 초반에는 좀 들어가면은 그 광탈할 가능성이 높고 한 중간쯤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오늘 쇼다운 뭐 아니면 도 공략을 해봤는데요. 쉘리로 점수 올리기 정말 좋은 맵입니다. 쉘리 점수를 아직 많이 못 올리셨다면 이 맵에서 많이 많이 올려보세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!